야, 뭐 무서운 이야기 아는 거 없냐?
어, 하나 기억났다.
뭔데?
이거 좀 어렸을 때 들은 얘긴데 예전에 왕따를 당하던 애가 있었대.
응. 응.
근데 걔가 자살을 한 거야, 교실에서. 근데 희한한 건 자살함과 동시에 그 앞에 녹음 테이프를 두고 자살했어.
녹음 테이프?
응. 들어봤는데 일단 무슨 멘트가 나와. 이 노래 안에는 범인이 있습니다. 이 노래를 듣고 범인을 꼭 잡아주세요. 그러면서 노래가 흘러나오는데 그 노래가 대충 멜로디가 엄마 엄마 나 죽으면 동산에다 묻어줘. 앞산 말고 뒷산 말고 동산에다 묻어줘. 친구들이 어딨냐고 물어도 말하지 마. 앞산 말고 뒷산 말고 동산에다 묻어줘. 이런 노래인데 범인 알겠음?
동산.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아, 그렇게 쉽지 않지. 무슨 동산이 누군데.
엄마.
아님 아님. 그렇게 직접적으로 나오지 않아.
모르겠는데 다시 한번 들려줘봐.
가사에 집중.
아, 알았어.
엄마 엄마 나 죽으면 동산에다 묻어줘. 앞산 말고 뒷산 말고 동산에다 묻어줘. 친구들이 어딨냐고 물어도 말하지 마. 앞산 말고 뒷산 말고 동산에다 묻어줘.